네, 그런가 하면은 이번 이 문재인 캠프 선대위 총괄본부장을 맡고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했던 송영길 이 본부장 같은 경우, 근데 어제 이제 개표 방송에서 했던 인터뷰가 좀 논란이 됐어요. 어제 이제 안철수 후보가 사실상 정계 은퇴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
자, 거기에 앞서서 과거에 이제 송영길 이제 본부장이 캠프 이제 선거 과정이다 보니까 어, 한쪽, 특히 이제 국민의당 쪽과 각을 많이 세우는 발언들을 많이 했었는데 타이어 하면 기억나실 겁니다.
네.
그때 발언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확실히 정권 교체를 하도록 힘을 모아주신 것이고, 안철수 후보나 국민의당은 격려를 통해 협력해서 다른 이 역전의 가능성이나 반전의 가능성을 차단시켜라.
예. 예. 예.
이렇게 저는 일종의 보조 타이어로 지, 지지해 준 게 아닌가.
네, 저 발언 있을 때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예.
같은 어떻게 보면 정권 교체의 주역이 될 수도 있는 당한테 보조 타이어다라고 해서 비판을 받기도 했었는데 어제 또 개표 방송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안철수 후보가 졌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사실상 정계를 은퇴해야 되지 않느냐. 당연히 나 같으면 더 이상 정치를 할 명분도 근거도 없다고 본다. 국민의당과는 연정할 수 있지만 안철수 없는 국민의당이 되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지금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뭐 선거 캠프 관계자로서는 할 수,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선거라고 하는 것은 <laughs> 사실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네. 네.
그렇다면 이기기 위해서는 물론 이제 거기에 이제 뭐 여러 흑색 선전이라든지 막말 이런 거는 안 되지만 그래도 거기에 대해서 합당 근거를 대고 자신의 생각을 밝힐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캠프 책임 있는 자리에서 있다 보니까 말이 과하지 않았느냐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선거 과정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얘기라고 봅니다.
그러세요? 어떠세요? <laughs> 저만.
저는 저는 동의할 수가 없는 게 딱 먼저 연상되는 게 그럼 이천십이 년에 문재인 후보 졌잖아요.
예. 예.
정계 은퇴했습니까? 안 했죠. 안 해서 이번에 재수해서 대통령이 됐잖아요.
아, 예.
어, 그러니까 정계를 은퇴하고 말고는 사실은 본인을 지지했던 유권자들의 어떤 식으로 책임을 지느냐 하는 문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삼자가 거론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저거는 송영길 본부장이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안철수 후보가 앞으로 어, 정치활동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아니면 정말 그만둘 것이냐 하는 부분을 그 본인을 지지했던 의원들 그다음에 유권자들과 협의해서 본인의 결단으로 해결할 문제지 그걸 경쟁했던 후보를 저런 식으로 정계 은퇴해라 졌으니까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 오늘 계속해서 야당 당사를 이렇게 방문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과도 저는 많은 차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안철수 후보가 이십 퍼센트의 득표를 얻었으면 상당히 많은 득표를 했잖아요. 의석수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음. 협치를 해나가고 사실상 두 번째로 방문한 지역이니까 또 다른 사람도 아니고 또 선거, 선거를 또 총괄해서 했던 사람이라면 저런 발언은 좀 부적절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 뭐 어제 발언, 발언 시점이 이제 어제냐 오늘이냐 또, 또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laughs> 어제 예, 예.
이제 선거 과정에서 나왔던 발언이냐 또 아니면 대통령 확정된 이후에 또 발언이냐는 차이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어제는 이제 선거 과정에서 나왔던 발언이라고 보고, 그렇지만 향후에 어, 대통령의 어떤 국정운영의 철학이나 국민통합정부를 어, 이제 추진하고자 하는 이런 입장에서 본다면 다소 발언이 좀 과했다고 저는 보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다만 어, 송영길 본부장의 입장에서는 안철수 어, 후보의 그런 어, 지난 정치 스타일, 보여줬던 정치 스타일이나 이런 과정들을 볼 때 어, 지금 의원직을 좀 사퇴한 상태이고 또 이제 국민의당 입장에서 어, 선거에 대한 이제 평가를 또 하게 될 상황인데 어, 거기서 좀 자유로울 수는 없을 거다. 그래서 정계 은퇴의 길로 가지 않겠냐는 본인의 판단을 아마 이야기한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정계 은퇴로 갈지 오늘 낮에 안철수 후보가 국민당사에서 뭔가 대국민 메시지를 발표한다고 하는데 그 장면도 저희 이어지는 특보 시간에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네.